마이어의 문명 심포니가 열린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국립극장 해오름극장에서 진행을 하고요. 8월 26일에서 8월 27일 이틀 동안 클래식이고요. 7시 그리고 7시 마찬가지로 주말에 여러분이 원하는 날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초대받았고요. 저는 아마 토요일날 7시에 참석을 할 것 같고, 토요일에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얼굴 좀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해오름 극장에서 문명 여러가지 BGM 굉장히 훌륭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들으면서 아, 이렇게 편곡도 하는구나, 이렇게 오케스트라 느낌도 나는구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음악 최초 그래미상 수상, 문명 시리즈 음악은 오케스트라로 만나다 라고 써져 있지만, 실제로 게임 음악 최초 그래미상 수상한 거는 이제 바바에토 그쪽이고요. 문명6 자체가 이제 과거에 있었던 여러 작곡가들, 특히 유명한 작곡가 계시죠. 크리스토퍼 틴. 그분의 주 음악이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사실 원래 이제 문명에 등장하는 여러 문명들의 전통 음악들을 어레인지해서, 현대식으로 어레인지해서 이렇게 내놓는 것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또 그런 느낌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근데 문명6를 즐겨하는 입장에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문명6 보시는 분들은 음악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정말 괜찮은 음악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클래식이지만 게임 음악이기 때문에 또 지루하지 않게 적당히 잘 편곡을 한 곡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보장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플래직이라는 회사가 아시아 최초 미국 2K 게임즈 본사와 계약을 체결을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 소그네 디볼라 같은 경우는 우리 그 우나볼타 어쩌고저쩌고 그거 저작권 걸리는 거 틀어드릴 수가 없어요, 유튜브에서는. 그리고 콩고, 아라비아, 그리스, 로마, 오스만이 있네요. 오스만이 가장 기대되는 엘브 음악이고, 프랑스도 있습니다. 프랑스 굉장히 좋아하는 브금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산업시대 그쪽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프랑스는 또 중세시대 음악이 최고긴 한데 오케스트라에서는 그 중세시대 음악의 악기를 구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쟁쟁쟁 거리는 거. 그 다음에 스페인, 유명하죠. 알함브라의 궁전, 여러분도 아시는 노래일 겁니다. 네, 노르웨이, 러시아, 칼린카 나오겠죠. 그리고 2부는 아즈텍, 아메리카, 브라질, 오스트레일리아, 인디아, 스키타이, Japan, Chinese, Korea. 마지막에 코리아가 있긴 한데 대부분은 오리지널 국가 위주로 짜여져 있는 거를 아실 수 있고요. 오스만만 이렇게 따로 삐져 나왔네요. 오리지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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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지널. 여기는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여기 DLC, 오리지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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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지널. 나중에 나온 흥망성쇠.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1부하고 2부만 봐도 오리지널 음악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요. 확장팩이나 아니면 DLC 음악들은 몇 개 없어요. 오스만, 오스트레일리아. 근데 잘 뽑힌 음악들이 대부분이에요. 사실은 인도나 아즈텍 같은 경우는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사실 시간이 지나서 원자시대 음악 들어가면은 들을만한 게 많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오리지널 음악들 잘 뽑혔죠. 예, 플래직 소속 편곡자가 이렇게 편곡을 하셨고요. 상기 프로그램의 내용 및 순서는 공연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바바에투 같은 경우는 아마 앵콜이나 아니면 중간에 하지 않을까 싶어요. 꼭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문명6 음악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대부분이 아니에요. 전부네요. 문명6만의 음악의 그 세계가 있어요, 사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방송을 하면서 항상 틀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한 음악들이 많은데, 플래직 게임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최고의 실력과 풍부한 경험을 가진 국내외 아티스트들이 예술감독 진솔의 주도하에 게임 음악 콘서트를 선보이고자 만들어진 연주단체라고 하네요. KBS 홀, 국립극장 이런 최고 수준의 공연의 다양한 연출과 함께 고효율 사운드로 선보이고 있고요. 2019년부터 국내 최초로 게임 음악 저작권 클린 캠페인을 소개하며 국내 예술계의 문화적 발전과 인식 제고를 위한 사회 환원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다고 합니다. 합창은 위너 오페라 합창단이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예, 진솔 지휘자님은 독일 만하임 국립음대를 졸업하시고 유럽의 여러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며 화려하게 데뷔를 하셨고요. 제가 어디서 들어본 분 같은데. 슈베비쉬는 앞으로 꼭 주목해야 할 지휘자이자 자유로운 지휘봉 놀림을 가진 신예라고 평가하였다고 합니다. 여러 필하모닉, 국내에 있는 필하모닉들을 호흡을 맞추셨다고 하고요. 에스키셰히르 시립교향악단과 초청 공연, 캄보디아 왕립음악학교 초청 공연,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콘세르트 파바우, 체코 프라하 루도비눔, 그리고 오스트리아 빈 무지크페라인 등, 페아인 등 유럽 최고의 무대에서의 초청 공연 등 해외에서도 새로운 도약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대구국제방송교향악단 상임지휘자로 활동 중이시며 한국예술영재교육원 오케스트라 강사, 클래식 전문단체 RTG 말러리안 예술감독, 게임음악 문화 플랫폼 플래직 대표 겸 예술감독 등을 맡고 계시다고 합니다. 오, 플래직 대표가 진솔 지휘자님이시군요. 게임음악 문화 플랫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새로운 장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산업계에서 원래 음악이라고 하면은 글쎄요, 좀 고리타분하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문화예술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좀 고급 문화라는 인식이 좀 있죠. 근데 우리가 알고 계시지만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음악이라고 하는 거에 굉장히 게임 제작사에서 신경 많이 쓰고 그것이 이제 어느 산업적인 측면으로 뻗어나가는 단계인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 시드마이어 문명 심포니가 한국의 플래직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아, 미안해요. 2K, 플래직이 2K와 계약을 해가지고 이런 콘서트를 마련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분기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명6 음악 자체가 상당히 굉장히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연주를 할지, 어떻게 편곡을 했을지, 또 무대에 <laughs> 어떤 느낌으로 할지 사실 직접 가봐서 느낌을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8월 26일 토요일 날에 7시에 참석을 할 것 같고요. 아마 1부를 하고 그 다음에 팬미팅을 할지 아니면 2부 끝까지 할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국립극장에서, 해오름극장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혼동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티켓 가격은 이제 R석은 9만원, S석은 7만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문화예술 행사 관련해가지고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여러 제도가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보통 수요일 날에 제공을 했죠. 문화가 있는 달에. 근데 그게 좀 바뀌어가지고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방송 없으니까 나중에 보도록 합시다.